거대한 화염에 휩싸인 건물에서 희뿌연 연기가 마구 뿜어져 나옵니다. 철골로 된 건물 곳곳이 찌그러졌고 유리창문은 산산조각이 났습니다. 오늘 새벽 2시 10분쯤 경기도 김포시 고촌읍에 있는 제일모직 창고 건물에서 난 불로 경비원 34살 윤모 씨가 숨졌습니다. 물류창고는 지하 1층에서 지상 7층 구조로 3층부터 제일모직에서 맡긴 의류를 층마다 300톤씩 보관 중이었습니다.
2층에서 7층까지는 약 1,600톤의 의류가 지금 쌓여 있기 때문에 층별로 약 한 300톤 정도가 쌓여 있습니다. 그래서 연소 확대가 급격하게 이루어져서.
소방차 170여 대와 소방관들 모두 1000여 명이 동원됐지만 화재 진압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. 창고와 옷이 타면서 유독가스가 심했고 무엇보다 콘크리트로 된 5층 바닥을 제외한 나머지 층이 철판 바닥으로 돼 있어 진입 자체가 쉽지 않았습니다.
밑에 아래층은 철골로 배다리 공사를 해놓은 거죠. 철골 바닥이 아무래도 화재에는 콘크리트 바닥보다는 불을 전달하는 속도가 빠르겠죠.
창고의 불길이 쉽게 잡히지 않으면서 화재로 발생한 분진이 김포 등 주변뿐 아니라 서울 강서구까지 퍼지면서 주민들은 놀란 가슴을 쉽게 진정시키지 못했습니다.